그럼 혹시 이런 중독 말고도 다른 문제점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 있으실지.
되게 많은 정보를 줄 것 같은 썸네일이나 제목을 달아놓고 막상 영상을 클릭하면 별 내용이 없다거나 아니면 되게 장황한 설명 끝에 댓글로 <laughs> 확인해 보라거나 그런 식으로 끝나는 경우가 문제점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. 음, 맞아요.
뭐 예를 들면
스펙 없이 대기업 인턴 합격한 팁 알려줌.
아니면
자기 전 5분 운동으로 <laughs> 뱃살 소멸시켜줌.
그런 제목을 하고 막상 들어가 보면 나도 <laughs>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별 내용 없는 영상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.
음, 네.
이렇게 조회수를 끌기 위해서 제목이나 썸네일을 과장해서 설정하는 경우가 문제라고 생각해요.
아니, 이게 되게 웃긴 게 이 제목을 구체적으로 기억하고 있었다는 게 저는 <laughs> 많은 큰 충격을 받으신 것 같은.
아, 알죠. 그런 거 막 하나 클릭하면 새로 고침했을 때 똑같은 게 계속 나와요.
네. <gasps> 맞아요, 맞아요.
똑같은 주제가 계속 나와서 기억할 수밖에 없더라고요.
맞아요.